뜬장 속의 개. 아픔과 고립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뜬장에서 사는 애들. 발이 휘고 외롭고 상처투성이 몸이 된 채 다가가는 발걸음 있으면 어떤 녀석은 반가워 꼬리치고 새끼를 낳은 놈은 경계하고 짖어댄다. 뜬장 속의 개들만 그럴까? 외로움 속에 있다는 것은 반가워할 일이 많아지는 것이었구나. 그래, 지키느라 지치고 힘들어도 지킬 것이 있어 감사할 일이었구나. 무엇 하나 소중하지 않은 것이 없는 것이었구나. 죽어나갈 개들 앞에서야 느끼고 있는 참 아둔한 사람이다.